성남 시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성남시에서 벌어지고 있는 재판은 여러분의 손으로 키워내신 경기도지사 이재명 지사에 대한 정치검찰의 억지 공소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키워내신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훗날 대권 후보로서의 능력을 인정받아 대한민국 정치권이 이재명을 죽이려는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런 뜻에 항의하는 의미로 이재명 정치 탄압 중단하라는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성남 시민 여러분들께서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자, 뒤에 아, 후미라인 천천히 걸으세요. 천천히. 경찰들 지시에 따르지 마시고 제 지시에 따르세요. 절대 뛰지 마십시오. 천천히 걸으십시오. 자, 차 앞으로. 차 앞으로 덮으세요. 자, 천천히 걸으십시오. 자, 잠시 대기. 차량 잠시 대기. 자, 후미열 붙으세요. 음악 줄여. 음악 줄여, 음악 줄여. 자, 여기서부터는 선피켓을 이재명 힘내라를 제가 보는 방향으로 들어주십시오. 자.